네, 안녕하세요. 나홀로소송TV 채널입니다. 이번 컨텐츠는 전자소송에서 문서송부 촉탁 신청을 입력해서 제출, 접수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자소송에서 문서송부 촉탁 신청서를 입력, 제출하는 방법 영상입니다. 이 사건은 공사 현장 근로를 하고 건설회사 현장 관리 직원이 직불 처리를 해주겠다고 했는데, 건설회사 현장 관리 직원 말을 믿고 근로를 하고 직불 처리를 해주겠다고 하니까요. 이게 임금을 미지급한 사건이었고요. 광주지방고용노동청에 진정을 했는데 그 건설회사 직원이 근로계약이 아니고 도급계약 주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광주지방고용노동청이 그 도급계약으로 사건을 종결해 버렸어요. 임금 일용직 근로인데요. 민사소송을 제기를 하니까 건설회사에서 답변을 근로사실 자체를 부인을 하게 됩니다. 그래 이제 할 수 있는 게 이 광주지방고용노동청에 이 건설회사 직원이 와서 진술한 내용들, 그 다음에 그 조사한 내용들, 이런 내용들이 이제 기록으로 남아 있겠죠. 그래서 이제 그 증거 신청을 위해서 이 문서송부 촉탁 신청을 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예, 제 채널에 들어가시면 이제 문서라고 치시면 문서송부 촉탁 신청서 작성 방법에 대해서 나와 있어요. 검색을 하신 다음에 문서송부 촉탁 신청서를 일단 작성을 해 두시고, 그리고 나서 전자소송에서 입력을 하시면 편합니다. 간단하게 입력할 수 있어요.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일단 로그인을 하시고, 그 다음에 서류 제출, 민사 서류 클릭을 하시고요. 민사 서류 클릭을 하시면 소제기 관련, 주장서면, 그 다음에 증거신청서 관련 이렇게 항목이 나눠져 있죠. 그래서 증거신청 관련해 보시면 문서송부 촉탁 신청서가 있어요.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클릭하시면 이렇게 민사서류, 문서송부 촉탁 신청서 사건 확인 창이 뜨고요. 소송유형 민사고 법원, 이제 기본적으로 사건이 한두 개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사건이 있는 법원이 자동으로 지정이 되고 사건 번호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확인 누르시고요.
이제 문서 작성 및 첨부인데요. 따로 작성하실 필요는 없는데 이제 여기서 보시면 이제 신청 취지 부분은 기본으로 문구가 돼 있어요. 그래서 사건 내용 이제 확인하시고, 그래서 위 사건에 관하여 원고 또는 피고는 주장 사실을 입증하기 위하여 아래와 같이 문서 송부 촉탁을 신청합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대로 그냥 여기서 이제 내가 원고면 원고, 피고면 피고, 그래서 나머지 부분 지우시면 되고요. 이제 그 문서 송부를 촉탁할 대상 기관을 조회를 하는데요. 광주지방고용노동청을 치니까 따로 나오질 않아요. 원래 기본적으로 그 기관이나 이런 데는 쭉 주소가 이렇게 나오는데 조회된 결과 없는 걸로 나와요. 그래서 그냥 확인, 광주지방고용노동청 그대로 사용하시겠습니까? 확인, 클릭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광주지방고용노동청 광주시, 그 다음에 그 구, 시군구, 도로명 주소 이렇게 주소를 쭉 입력하시고 조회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광주시 북구 첨단과기로 이렇게 해서 첨단과기로 208번 길 43 오룡동 정부 광주지방합동청사. 그래서 이 부분 클릭하시면 이제 주소는 상세 주소 입력으로 넘어가고요. 그래서 확인 클릭하시면 되고, 이렇게 순서대로 쭉 따라서 하시면 돼요. 그렇게 되면 이제 이 대상 기관의 주소가 이제 입력이 되고, 그 다음에 송부 촉탁할 기록 부분은 송부 촉탁할 문서, 문서 송부 촉탁 그 내용을 그대로 드래그해서 여기다가 옮겨 놓으시면 됩니다. 옮겨 놓으시고 되고, 그 다음에 증명할 사실에선 이 사건에서 피고가 계약관계 부존재 주장을 하고 있는 바 이 사건으로 고용노동청에서 피고가 조사받을 당시의 계약관계 인정 여부 및 근로자에 대한 직불 동의 여부 등을 밝히기 위하여 이 건 신청에 이르렀습니다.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송부 촉탁할 기록 부분은 읽어보시면 되는데, 그리고 첨부 서류가, 이 첨부할 서류가 있으시면 이제 파일 첨부 하시면 되고, 작성 완료를 누르시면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그 문서송부 촉탁 신청서가 이제 다 완료가 되고요. 문서송부 촉탁 신청서 요 이제 내용을 딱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기록 보관처는 광주지방고용노동청, 광주지방 주소 확인하시고 송부 촉탁할 기록 이렇게 작성 문서를 꼼꼼하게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모든 문서의 내용에 이상이 없음을 확인합니다. 체크를 하시고 확인, 체크를 하시고요.
이제 문서 제출 3단계 문서 제출 항목이 뜨면은 소송 문서, 문서송부 촉탁 신청서 확인하시고 마지막으로 그리고 제출 클릭하시면 이제 그 홈페이지 상단에 이렇게 자동 전자 서명 후 제출됩니다. 한번 제출된 문서를 수정 또는 삭제할 수 없습니다. 문서를 제출하겠습니까? 라고 이제 안내문이 뜨면 이거 확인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예. 이제 클릭을 하시면 이제 그 다음에 인증서 전자서명 입력창이 뜨고 이제 인증서 체크하시고 인증서 암호 입력하시고 확인 누르시면 이제 문서 송부 촉탁 신청서 접수가 완료되었다는 안내문이 나오죠. 그래서 완료 누르시면 그러면 문서 송부 촉탁 신청서 제출이 전자소송에서 끝이 납니다. 예. 사건 상담은 여기 이메일 주소로 메일 주시면 간단한 상담 내용을 기재해서 메일 보내주시면 빠르게 회신해서 메일 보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